으, 여기가 어디?
정신이 들어?
아, 요정 여왕님?
긴 말하지 않겠다, 버터. 우리 용서해, 안 해.
네? 갑자기 무슨...
여왕님, 무슨 사과를 그딴 식으로 해요? 뭐 깡패예요?
사과? 왜 사과를 해요? 전 왜 묻어놨어요? 이 구덩이는 뭐예요? 저 묻으려는 거예요? 수업료 다 갚을 테니까 용서해 주세요.
요거 봐라. 뭐 잠깐 정신 잃었다고 기억상실 연기야?
기억상실? 어, 버터, 네 가장 최근 기억이 뭐야?
기억? 음, 요정마을에서 전단지 나눠주다가 여왕님이 지나가면서 놀랐어요.
마요네 전당포에서 물건 훔친 건 기억 안 나?
어? 휴무일인 전당포 앞을 지나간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그 이상은 잘 모르겠어요.
음, 그 전당포 물건 마력을 뿜어내는 것 같다고 생각은 했는데.
교주가 쓰던 무기라고 내가 말해줬잖아.
그런데 교주님이 쓸 때는 버터처럼 사악하게 변하지 않았잖아요. 그래서 교주님이 특별한 건가? 뭐지?
제가 사악하게 변했어요?
어? 아, 아니야. 넌 몰라도 돼. 아무튼 너 우리랑 벌였던 일은 기억 안 난다는 거지?
제가 무슨 일을 했는데요?
응, 아니야. 몰라도 돼.
저기, 그럼 이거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? 답답해요.
어, 알겠어. 지금 풀어줄...
잠깐.
왜 그러세요, 여왕님?
확인을 해야겠어.
네?
지금 버터가 제정신으로 돌아온 건지 테스트를 해봐야겠다고.
어떡해요?
아까 나 때렸던 게 괘씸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에이! 당기!
아프잖아요!
이 바보 녀석! 감히 요정왕국의 통치자인 이 몸에게 꿀밤을 때려?
다 제가 언제요?
시끄러! <laughs> 한 대 더 맞아라! 에슈르의 목, 거미의 목!
쓰레기짓 하면서 은근슬쩍 엮지 말아주실래요? 으, 진짜 성격에 무슨 문제 있는 것 같다니까.
애초에 진짜 쓰레기짓 한 건 너잖아!
저, 저는 사과라도 제대로 하려고 했다고요.
버터는 너무 혼란스러워요. 그냥 빨리 풀어주세요.
좀만 더 테스트하고 풀어줄 테니까 조용히 해! 그동안의 네 행동에 대해서 반성하면서 참아!
예! 예!
여왕님, 그만 좀 괴롭히라고요! 아니, 정도가 있지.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을 수가 없네.
왜요? 도대체 왜 날 괴롭히는 거예요? 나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.
딱 봐도 제정신 차린 거 보이잖아요.
아니, 나는 그냥 제대로 확인만 해보려고 그런 건데.
아, 당기지. 음, 버터.
네, 네.
우리 다시 시작해보지 않을래?
뭐, 뭘요? 또 전단지 돌리게 만들 거죠?
아니, 그게 아니라. 음, 너 혹시 연구해볼 생각 없어?
애슈르 마법 대학원생 제안하는 거예요?
아니, 내가 널 연구해보겠다고. 그냥 우리 빵집, 아니, 학교로 와서 앉아있으면 돼. 그냥 앉아서 나랑 이야기나 좀 하면서 빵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 그러면 되는 일이야.
야! 그런 건 나한테 시키라고!
여왕님은 필요 없어요.
저, 정말 간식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?
응.
저, 좋아요!